안녕하세요, 봄향입니다. 오늘은요, 이렇게 무중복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. 오랜만에 제 출처와 다른 출처를 합쳐서 이렇게 판매를 해보려고 해요. 어, 전부 다 한 세트인 무중복으로 구성을 했고 세 배 이상으로 해줬습니다. 그래서 방탄 굿즈 무중복 세 배 랜박이고요. 원가는 택배비 사천 원을 포함해서 택포 삼만, 아 뭐래 팔만 삼천 원인데 제가 팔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이 랜박은 재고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빠른 구매 부탁드리고 이거 다 빼고 오도록 할게요. 우선은 제 출처 먼저 쭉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제 출처는 출처 윤윤으로 남기시면 모든 N차거리면 재판 가능합니다. 우선 스티커류 보여드릴게요. 윤기 오빠 투명 다꾸 스티커, 네컷 연결 도무송 유광, 그 다음 엽서들인데요. 어, 마시멜로우 재질, 랑데뷰, 팝셋, 랑데뷰, 이거 마시멜로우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슬로건 보여드릴게요. 미니 슬로건들 이렇게 두 도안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포티 보여드릴게요. 포티는 단면이기 때문에 앞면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포카드, 얘는 무광이고요. 얘도 무광이고요. 얘도 무광입니다. 그 다음에 무기도리들 이렇게 제 출처는 들어가고요. 이제 다른 분들 출처 소개시켜드릴게요. 우선 시원님 출처 양면 사각 슬로건, 이거는 한 장당 천 원이 원가예요. 이렇게 있고, 이건 제이님 출처 정국오빠 다꾸 스티커인데 이건 투명, 재질이 투명이랑 무광도 있어서 투명 무광 그냥 재질별로 한 장씩 넣었어요. 또, 똑같은 도안이고 이거랑 그래서 두 장, 한 장당 천 원에서 두 장에서 이천 원치 들어갑니다. 그리고 윤기 오빠 인생 네컷, 아 죄송합니다. 제가 출처를 하나하나 다 기재해놨긴 한데 그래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사각 슬로건은 시원님 출처, 이 다꾸 스티커는 제이님 출처입니다. 그 다음에 윤기 오빠 인생 네컷은 태트님 출처, 그리고 떡매들 꾹지님 출처, 정국님 출처. 이 떡매는 좀 특이한 사이즈라 가지고 어 그 제가 교환하신 분한테 원가 여쭤봤더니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한다 해서 삼천 원으로 원가를 잡았습니다. 그래서 재판할 때 삼천 원으로 재판 부탁드려요. 그 다음 포카드 소개시켜드릴게요. 슈림님, 쿠, 슈링님, 쿠쿠다스님, 효과님 공동, 세 분 공동 출처. 이것도 똑같은 분 출처고요. 똑같이 공동 출처고요.
이거는 쩡민님, 세인님, 하울님 세 분 공동 출처. 쭉 세 분 공동 출처. 이건 다시 슈링님, 쿠쿠다스님, 효가님 세 분 출처. 이건 다시 이분들 출처. 이것도 이거는 슈링님, 쿠쿠다스님, 효가님 출처. 출처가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그리고 이게 제가 교환 지금부터 보여드리는, 아까부터 보여드렸던 다른 분 출처는 전부 다 제가 어떤 분이랑 교환해서 받은 물품인데, 그분이 보내주실 때 이 포카가 어, 원래 요즘 여덟 장 한 세트잖아요. 근데 이렇게 뭐 네 장, 두 장, 한 장 이렇게 있더라고요. 제가 그 장수 전부 다 합쳐서 계산한 거니까 한 세트에 천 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네 장이면은 뭐, 뭐 오백 원, 뭐 한 장이면은 이백 원 뭐 이렇게 해서 다 계산한 거니까 원가는 네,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, 몇 장인지 써놨어요. 그래서 몇 장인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쭉 보시면서. 우선 소류님 출처, 이건 테라님 출처, 그리고 제가 이렇게 펜으로 적은 것도 있는데 안 적은 거는 그냥 여덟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장수. 소류님 출처, 소류님 출처. 이건 이제 제가 한 게 아니라 그 보내주시는 분이 이렇게 막 한 장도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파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. 세로미님 출처. 그래서 오히려 소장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계란찜님 출처, 이찌님 출처, 효가님, 계란찜님 두 분 공동 출처, 수류님, 월화햄찌님 두 분 공동 출처, 짱미님 출처, 이것도 짱미님 출처, 수류님 출처, 유환님 출처, 뾰지님 출처, 단님 출처, 소류님 출처, 쭉 소류님 출처예요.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꼭지님, 만개님, 태타님 세 분 공동 출처, 세 분 공동 출처 시리즈예요. 아, 시리즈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 분 공동 출처고, 꼭지님, 만개님, 태태님 세 분 공동 출처, 태태님, 꼭지님 두 분 공동 출처, 릴레님 출처, 짱미님, 세인님, 하루님 세 분 공동 출처 시리즈. 이렇게 여섯 도안 시리즈예요. 멤버 한 명이 없더라고요, 받을 때부터. 릴레님 출처, 꼭지님 출처, 세인님 출처, 아 제이님 출처 죄송합니다. 마지막으로 유광 하트핀 버튼 태태님 출처, 이렇게까지 들어가서 어, 이렇게 세 배 랜박이고요. 팔가는 택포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어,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 양식 보시고 오픈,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, 들어오셔서 인사 없이 양식만 써주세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